주먹?
응.
아, 주먹 안 돼.
주짓수 한번 할까? 주짓수 아까 나한테 나한테 아까 틀렸잖아.
주먹 안 돼. 나 유수암쇄권 써야지.
아, 왜?
들어.
아, 이 새끼, 아 찐따야. 이거 봐, 이것만 써.
아, 진짜 유, 유수암쇄권 진짜 오지는 기술이야.
무술이잖아, 무술.
아, 진짜.
들어. 야, 잠깐, 안경, 안경.
유산소가 별로 없는데?
아, 기다려봐, 안경 벗고 하자.
아 뭐야?
아 씨발.
아, 뭐.
유수암쇄권 이겼다.
유수암쇄권 이겼어.
존나 세.
유수암쇄권 이겼어.
최고.
최고.
야, 좋아.
어, 이제 최고의.
최고.
이거 류수암쇄권 흉터야.
야, 야.
진짜로? 좀 심한데?
진짜.
야, 목에 많이 상처 났냐?
그 배였어. 야, 목에 피 나는데. <laughs> 야, 목에 피 나는데?